오늘은 현장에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 하나, 지붕이 새는데 방수포로 해결되나요? 에 대해 깊이 있는 해답을 드려보겠습니다. 공장이나 창고, 오래된 시설의 지붕에서 가장 흔한 문제는 누수입니다. 낡은 판넬 위로 빗물이 스며들고 실리콘은 갈라지고 코킹은 떨어져 나가죠. 그때 많은 분들이 찾는 임시방편이 천막, 방수포입니다. 하지만 그건 임시일 뿐입니다. 바람 불고 비 많이 오면 찢어지거나 뒤집히고 오히려 손을 더 봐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장 경험자들과 건축 자재 전문가들 사이에서 주목받는 자재가 있습니다. 바로 렉산 골판, 폴리카보네이트 골판넬입니다. 렉산 골판은 무엇이 다를까요? 첫째, 방수 설계 자체가 다릅니다. 굴곡이 있는 골판 구조 덕분에 빗물이 흐르며 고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빠져나갑니다. 이건 방수포나 평면 천막으로는 도저히 따라올 수 없는 구조적 이점입니다. 둘째, 재질의 차이입니다. 폴리카보네이트는 일반 플라스틱이 아닙니다. 유리보다 이백오십 배 강하고 아크릴보다 두 배 이상 충격에 강하며 자외선도 차단합니다. 이 소재를 골판 형태로 만들어 시공하면 가볍고 튼튼하면서도 오랜 시간 변형이 없습니다. 셋째, 시공성과 비용 효율입니다. 렉산 골판은 칼로 자를 수 있을 정도로 가공이 쉬우며 기존 철판 위에 바로 겹쳐 시공이 가능합니다. 기둥을 새로 세우지 않아도 되니 철골 구조물 비용도 줄어들고 기존 지붕은 철거 없이 보강만 해도 됩니다. 넷째, 오래갑니다. 방수포는 삼부터 육 개월마다 교체하거나 보강해야 하는 반면 렉산 골판은 오 년, 십 년 이상 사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유브이 코팅을 추가하면 더 오래 사용 가능하고 실리콘이나 피스 보강만으로도 방수 유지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 지붕은 단순히 공간을 덮는 구조물이 아니라 사람의 삶을 보호하는 울타리입니다. 우리는 지붕 아래서 일하고 쉬고 가족을 돌보고 일터를 지킵니다. 그 공간이 흔들리지 않아야 마음도 편해집니다. 렉산 골판은 단순한 판넬 자재가 아닙니다. 그 아래 있는 사람들의 노동과 안전, 시간을 지키는 실질적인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지붕에서 물이 새고 계시다면 일시적인 천막 대신 한 번의 선택으로 오래가는 자재를 고려해보세요. 사진 한 장, 전화 한 통이면 상담 가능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다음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현장의 고민 함께 풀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